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티비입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종목은 코스닥 종목 상신전자입니다. 코스닥 제조업종으로 분류되어 있고요. 어, 상신전자는 어, 이엠아이 필터 제조업체고요. 어, 주매출이 거의 이쪽에서 다 나오고요. 이엠아이 필터는 어, 보통 가정에 전기전자 제품이 있죠. 전기전자 제품에서 발생하는 전자파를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부품입니다. 어, 그거를 이제 생산해서 판매 중에 있고요. 어, 그리고 뭐 신규 사업으로는 어, 리액터 사업을 지금 추진 중에 있고요. 어, 어떤 전기차 모멘텀이나 이런 것도 뭐 전기차 부품 모멘텀 이런 것도 뭐 연관을 지을 수도 있고요. 그런 상황이고, 어, 우리가 최근에 이제 코로나 종식의 기대감으로 어, 보복 소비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며 어, 관련주들이 어, 상승을 하고 있죠. 음, 거기에 있어서 뭐 예, 여행이나 그리고 뭐 백화점 그리고 뭐 면세 사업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상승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전자제품 수요도 어, 증가되면서 어, 본사의 매출 상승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이 회사 어, 추세 자체가 지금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 추세 흐름에 어, 저희들이 어떤 좋은 위치에서 접근해 볼 수 있다 판단이 돼서 제가 들고 와봤고요. 회사 간단하게 한번 보고 갈게요. 시가총액은 약 칠백삼십억쯤 되고요. 액면가 오백 원, 발행주식수 천사백만 주 됩니다. 어, 주주 현황은 대주주가 이제 미래나노텍이 있고요. 사십오 퍼센트 좀 들고 있네요. 어, 미래나노텍은 어, 지주사죠. 지주사고, 어, 매출은 점점 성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이 회사도 지금 조금 저평가를 받, 받고 있는 회사죠. 어, 대주주도 어, 조금 탄탄하다 이렇게 판단이 되면 되고요. 자, 재무제표 한번 볼게요. 재무제표를 보시면, 어, 뭐 매출은 어, 큰, 상, 큰 폭으로 상승은 없고요. 영업이익도 꾸준히 유지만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당기순이익도 어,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흑자 분기별로도 흑, 어, 적자는 없고요. 항상 꾸준한 유-, 흑자를 유지하고 있고, 부채 비율도 음, 낮은 수준이지만 어, 유보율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네요. 어, 작년보다는 조금 이제 더 올라왔네요. 음, 자, 이 회사, 어, 뭐 재무제표적으로나, 어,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그랬을 때 회사 제, 제, 어, 차트 한번 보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시면 자, 박스권, 박스권에서, 어, 움직이던 주가가 이 구간이죠. 어, 박스권 구간이 길었네요. 거의, 거의 팔 개월쯤 되네요. 팔 개월쯤. 어, 팔 개월쯤, 칠, 팔 개월쯤 되는데, 어, 박스권 내에서도, 어, 이런 차트 정배열을 만든 뒤, 어, 윗꼬리를 다는 모습, 어, 여러 번 연출이 됩니다. 윗꼬리를 다는 모습 연출되고 거래량 들어오는 모습 보이고요. 그리고, 어, 역대급 거래량, 거래대금, 이, 이날 돌파 나오죠. 이날 그 역대급 거래대금과, 어, 동반해서, 어, 돌파 흐름 나왔고요. 돌파 뒤에, 어, 저점을, 어, 올려주면서, 음, 저점, 여기, 여기 저점, 그리고 저점을 계속 상승을 시켜주면서, 어, 우상향 박스권을 지금 유지해 가고 있다. 자, 한번 지우고 다시 그려볼게요. 자, 요 구간입니다. 요렇게 지금 흐름을 이어나갈 것이다. 우리는 요렇게 이제 예상 시나리오를 잡는 거예요. 예상 시나-, 시나리오를 잡고 지금 여기서 박스 급등이 나온 뒤 한번 눌러주죠. 눌러주고 또 다시 한번 거래량 한번 또 나오죠. 어, 거래량 마르고 다시 거래량이, 어, 늘어나고 다시 거래량이 마르면서, 어, 하단 백이십일 선 지지 나온 모습 보이고요. 다시 한번 상승 나오지만, 어, 상단 박스권 상단까지는 터치를 못하고 내려오네요. 내려오고 다시 한번 백이십일 선 지지가 나오고 있는 모습 중에 거래 대금이 들어오고, 어, 윗꼬리가 달린 양봉이지만 이 양봉 캔들이 발생하면서, 어, 이십일 선 위에, 어, 우리 지금 주가를 이십일 선 위에 안착시켜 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보이시죠? 여기 이십일 선 위에 주가가 안착, 안착이 되어 있고, 우리가 이 흐름 자체는 어떻게 가져가시냐면, 우리는 어차피, 어, 리스크를 작게 잡고, 어, 위험하지 않은 회사에 리스크는 작게 잡고 이 흐름을, 흐름상 이제 기술적 패턴을 이용해서 수익을 내는, 어, 게 저희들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리스크는 있어요. 리스크는 요 구간이죠. 이제 요 구간에서 저희가, 저희가 매집이 들어갈 건데, 여기서, 어, 주가가 이렇게 밀리는 모습에서 매수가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음, 박스, 상단 우상향 박스권을 이탈시켜버리면 여기서 무조건 손절을 하셔야 돼요. 손절하지 않으면 이게 아랫방향으로 뭐 이렇게 왔다가 위로 다시 갔을 때 잡지, 이거는 지금 다시 추세 전환을 하지 못하게 된다면 아랫방향으로 흐를 가능성이 높, 높다. 그래서 손실폭이 크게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들은 이 손절을 지키면서, 음, 지키면서 흐름을, 어, 지금 우상향 박스권을 요렇게 가져가시는 거거든요. 조정을 받고 다시 요렇게 갈 거다 로 이렇게 판단을 하고 예상 시나리오를 잡고 이제 가시는 거고, 목표는, 목표가는 이제 이 박스 상단 다시 한번 터치 한번 나올 것을 기대하면서 이렇게 대응하시는 게, 어, 좋을 것 같고요. 주 차트 한번 볼까요? 주봉상 보면 이제 어, 상장 이후에 잠깐 급등했던 주가는 거의 일 년 동안, 일 년 한 이 개월 동안 빠지네요. 일 년 이 개월 동안 거래량 없이 흐르던 주가가 바닥에서 횡보가 길었죠. 횡보가 긴 뒤에 거, 이, 거래량 들어오고 급등 한번 나왔죠. 급등 한번 나오고 눌러줬죠. 그리고 다시 한번 나오면서 또 눌러주는 모습. 이런 흐름상으로 우리가 이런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가는 거예요. 구름대가, 그러니까 매물대 자체를 소화를 다 하고 이평, 주봉상 이평선을 정별시키고 이십 주선을 타고 가는 거기 때문에 지금도 이십 주선 있죠. 여기에 이십 주선을 지금 받고 다시 양봉 전환해서 구름대 위에서, 어, 우상향 추세 자체를 가지고 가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우리들이 매수를 해, 해서, 어, 우상향 추세를 가져가는 게 음, 아주 좋은 투자 방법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구간 있죠. 박스권, 우상향 박스권 하단, 하단부 이제 이탈 나오시 손절하시는 게 좋고요. 우리는 예상 시나리오를 이렇게 잡고 한번 대응을 해볼게요. 자, 상신전자, 어, 이 영상 참고하셔서 대박 수익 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